는 또 하면 안 되지, 당연하지. 아하, 정희님. 음. 예수님 좋고요. 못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다 같이 즐기는 판이라서. 와, 노이즈님 좋아요. 이래 되면 몰라요. 아, 나이스 노이즈님. 아, 게임, 게임 이제 일 대일. 와, 리벤지님 깔끔. 율량아 로컬은 아, 오 학년이에요? 아, 이게 보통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더라고요. 어이, <laughs> 아니 새벽님 눈, 눈 반응 봐. 소리 나자마자 내 바로 누워버리네. 와, 이 반응 뭐야? 아, 이거 리벤지님 이거 양각 돼가지고, 아, 너무 아깝네요. 아, 랑곤이 무너지고요. 아, 불크리퍼 티비님. 율량아 그냥 아무나 줄 서서 하면 돼. 근데 슈슈리님이 율량님이랑 하고 싶, 율량이 너랑 하고 싶대. 와, 깔끔. 막 십사 연사 깔끔하게 쏘시죠, 새벽님. 푸시 들어올 끼고 이거. 나이스. 이래 되면 몰라요. 이래 되면 몰라요. 이래 되면 위치가 몰라요. 이래 되면 몰라. 이거 피까지는 알 거고요. 그럼 분명히 푸시할 겁니다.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샷이나 이런 거. 아, 이거 막 십사라서 몰라요. 아, 연막 이거 연막으로 해가지고 시야 제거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에이스님 축하드립니다. 와, 진영이 깔끔. 아, 진영이 깔끔합니다 아주. 아, 깔끔. 사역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젠트리님 어서오세요. 어, 이거 지능량임 이거. 와, 이거. 예, 됩니다. 와, 지능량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데, 와.
<laughs> 치열하죠 여기 지금. 아세토님 만났는데 죽음. 뭐 무슨 말이야. 오타 너무 심해. 리벤지님 못 알아듣겠어. 아하, 깔끔하게 세이브. 과연 과연. 아, 못 박았어요. 아, 아하. 아, 맞죠. 올라, 올라가다가 큰일 날 수 있다 했는데, 하, 올라가 버리시네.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라스트 승부거든요. 오, 이거 깔짝 한 발 들어, <laughs> 깔짝 한 발 들어갔어요. 마무리. 일단, 어, 카이님 잡습니다. 와, 제우스님 위험할 뻔했어요. 아, 제우스님 마무리. 비님하고 마무리. 와, 깔끔. 어? 아, 이거 다 잡은 줄 알고, 에이맹님 이거. 아, 다 잡은 줄 알고 장전 풀었는데. 아, 좋아요, 에이맹님. 아, 역시 마무리됩니다. 아, 진우님 근데 빠르시네. 와, 리벤지님 반응 뭐야, 방금? 아, 솔직히 그거 삼창 가도 됩니다. 아니, 솔직히 예상 가능해가지고 에임을 거기 두고 걸어가고 있긴 했는데, 와, 그, 그래도 준 반응 뭐야? 다음번에는 깔끔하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장군님 내리자말자. 아, 마무리. 오히려 삼 팀이 아, 마무리해버립니다. 나이스. 에이, 멀바님은 잘하셨어. 기캐님 못했어. 어이구야, 뭐야 저거. <laughs> 발로 찼는데 폭탄. 폭탄 발로 차지네. 와우, 대박. 멀바님 잘하셨는데. 장군님이 잘 돌았어요 진짜. 일 대일. 디나님은 에뮬이시거든요. 와, 깔끔하게 마무리. 디나님 축하드립니다. 와, 깔끔하게 마무리 좋습니다.